학부모들은 왜 내 학원이나 내 교육에 대해서 잘 모를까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원래 고객은 그렇습니다. 오늘은 무조건 팔리는 심리 마케팅 기술 100이라는 책을 가지고 내 학원을 잘 모르는 고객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평가 가치라는 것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팔리는 심리 마케팅 기술 100이라는 책은 사카이 도시오 작가가 지은 책입니다. 광고 제작 회사를 설립하고요. 1년에 10억 이상 매출을 내고 연간 100회 이상 강연하는 인기 강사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고객 설득 심리의 기술을 100가지 이 책 안에 담아놨는데요. 사카이 도시오는 고객과 프로는 다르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래 고객은 물건이나 서비스의 진정한 가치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은 내 상품이나 내 서비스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게 당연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진정한 가치를 아는 사람은 당신과 같은 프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은 내 서비스의 진정한 가치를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응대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품에는 상품 가치라는 것과 평가 가치라는 것이 따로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상품이 처음부터 가진 가치를 상품 가치라고 하고요. 그 상품으로 인해서 부가적으로 이뤄낼 수 있는 가치들을 평가 가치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설명을 하고 있어요. 상품 가치에만 집중하면 자녀의 방을 리모델링 해드립니다 라는 이런 문구가 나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부가적인 가치를 더 넣어서 평가 가치를 넣는다면 자녀의 방을 집중력이 좋아지는 방으로 리모델링 해드립니다 라는 문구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자녀의 방을 리모델링 한다라는 그 팩트 외에도 리모델링 함으로써 어떤 부가적인 가치들이 따라오고 있는지 그것까지 같이 포함한다면 멋진 홍보 문구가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또 하나 음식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단순하게 봉평 메밀국수라고 써서 붙이는 것보다는 봉평 메밀을 사용해서 새벽 3시부터 만드는 수타 메밀국수, 1일 한정 50그릇만 판매한다 이런 식으로 써붙이면 사람들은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보로 하여금 마음이 움직이거나 조금 더 매력을 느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팩트만 전달하는 상품 가치보다는 그 외에 사람들이 어떤 것을 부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지 평가 가치까지 같이 넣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작가가 이야기하기를 고객은 내 상품이나 서비스의 진정한 가치를 잘 모르기 때문에 팩트보다는 평가 가치에 더 매력을 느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이것을 이용하거나 구매함으로써 어떤 것들이 따라오는지를 더 궁금하게 여기고 그것에 더 매력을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무언가를 판매하고 싶으면 고객의 흥미와 관심을 끌 수 있는 평가 가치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평가 가치 같은 경우에는 학원 마케팅에서도 굉장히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용어는 새로우시겠지만 지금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단순하게 방학 문법 특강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한 달 만에 중등 영문법을 마스터하는 방학 문법 특강이라고 이야기하면 좀 더 달라집니다. 서비스의 본질을 충실하게 알리면서도 고객이 얻을 수 있는 부가가치를 굉장히 매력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품 가치, 그 팩트 중에서도 고객에게 어필할 수 있는 팩트는 분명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년 전통, 원장 직강, 소수 정예 이런 것들 다 우리 학원에 대한 팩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팩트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가 있는지 직관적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건 어떨까요? 25년 의대 합격자 10명 배출, 25년 2학기 땡땡중학교 전교 1등, 우리 학원에서 나왔다 이런 얘기죠. 수강생의 85% 세무사시험 합격. 이거는 분명히 팩트임에도 고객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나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 내가 저 학원을 다님으로 해서 어떤 결과와 미래를 만날 수 있을 것인가 처럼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팩트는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그냥 팩트를 쓰실 때도 고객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어필할 수 있는 팩트를 생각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가 가치가 필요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학생이랑 학부모는 내 교육의 특장점을 잘 몰라요. 그래서 나랑 이 학원이 맞는가도 모르고 이 학원의 차별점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영어 학원이라고 하면 다 똑같은 영어 학원인 것 같고 다 똑같이 그냥 공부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 아이 성향이나 성격, 성적 이런 것을 다 비교해 봤을 때 어떤 학원이 맞을까? 이런 학원을 찾기 위해서 학부모들은 굉장히 고심합니다. 그런 것들을 빨리 찾아낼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평가 가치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학생이나 학부모들은 과정보다 결과를 중요시합니다. 나의 미래 혹은 내 아이의 미래 이런 것들을 보고 싶어 하죠. 나와 내 아이의 미래를 보여주는 학원의 신뢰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매력적인 팩트, 의대 몇 명 진학 이런 것들이 신뢰를 쌓기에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런 것들을 많이 어필할 수 없는 학원이라면 이 평가 가치, 부가적인 가치들을 계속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팩트가 데이터로 나오는 팩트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이런 평가 가치들을 잘 생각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내 학원만의 평가 가치는 어떻게 찾아야 될까? 가장 먼저 학생과 학부모가 원하는 궁극적인 목표, 장기적인 목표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독서 습관을 향상하고 싶다, 성적을 향상시키고 시험에 합격하거나 취미를 갖거나 다양한 목표들이 있을 겁니다. 그럼 그 목표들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고 그것을 데이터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냥 독서 습관을 잡아주는 것도 좋지만 1년간 300권의 독서를 하면서 독서 습관을 잡아준다. 3개월 만에 토익 900점으로 졸업할 수 있게 해준다. 3개월 만에 나만의 수채화를 한 점 완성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그런 목표들을 세우면서 팩트와 부가가치, 평가가치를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단기간에 관심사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이들이 관심 있어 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학습적인 측면에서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중등 입학 전에 영문법을 마스터하고 싶다. 기말고사 당장 대비하고 싶다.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요. 어린 학생들이나 성인반 같은 경우에는 학습 외에도 공백 없이 아이를 돌봄하고 싶다. 안전하게 아이를 공부시키고 싶다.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것, 단기적인 것 다 함께 찾아보시고요. 어떤 것이 내 학원을 좀 더 어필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찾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찾은 평가 가치는 전단지, 배너, 블로그 제목, 인스타 카드 뉴스, 영상, 썸네일, 광고 시안 어디에서든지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눈길을 끌 수 있고 흥미를 자극할 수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가장 첫 단에 배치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사실 이 평가 가치는 찾아서 고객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 광고용으로 이런 평가 가치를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 광고 대행사에서 진짜 광고 카피를 만드는 것처럼 짧고 임팩트 있게 다듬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만약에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으신다면 다른 학원의 광고라든지 다른 학원의 전단지나 배너 같은 것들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은 무엇을 어필하고 있는지 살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학원 마케팅을 할 때 팩트를 잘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학생들의 미래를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육은 단시간에 이루어지기보다 길게 시간을 두고 이루어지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평가 가치를 잘 찾아보시면 내 학원에 도움이 되는 그런 문구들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